황정음, 우아한 일상 공개 재력계 인사까지 관심 집중. 배우 황정음이 세련된 일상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다. 십삼 일 황정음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 귀여워, 아 너무 예뻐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서 그는 카페에서 여유롭게 티타임을 즐기고 있으며 테이블 위에는 라떼와 명품 쇼핑백이 놓여 있어 눈길을 끌었다. 밍크퍼 자켓과 스카프로 멋을 낸 황정음은 세련된 패션 감각을 자랑했다. 특히 사십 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는 동안 미모가 돋보였다. 황정음의 재력 또한 화제를 모은 바 있다. 그는 이천십팔 년 강남 신사동 빌딩을 육십이억 오천만 원에 매입해 이천이십일 년 시월 백십억 원에 매각하며 약 오십억 원의 시세 차익을 남겼다. 또한 이천이십 년에는 서울 용산구 이태원의 단독주택을 사십육억 원대에 매입하는 등 부동산 투자에서도 두각을 나타냈다. 한편 황정음의 개인사도 관심을 끌고 있다. 이천십육 년 골프선수 출신 이영돈과 결혼해 두 아들을 두었으나 현재 이혼 소송을 진행 중이다. 이천이십 년 한 차례 이혼 위기를 겪은 후 재결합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이월 다시 소송을 제기했다. 특히 이번 소송 과정에서 전 남편의 외도 의혹을 제기하며 논란이 불거지기도 했다.